자, 지금은 영등철입니다. 어, 음력 이월을 영등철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영등철 감성돔을 찾아서 거제도 내도 갯바위에 나왔습니다. 어, 제가 내린 이곳은 내도 삼방여라는 어, 조그마한 바위 섬에 내려서 감성돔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많이 붑니다. 그런데 바람이 맞바람이 되다 보니 오늘 낚시하는데 많은 또 지장이 있을 것도 같은데, 일기 예보상으로는 그렇게 바람이 잡히지를 않았는데 아침에 갯바위 내리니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감성돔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잡어가? 오이, 에이, 용치 노래미가 원줄을 쭉 끌고 간다. 야, 잡어가 그래도 활성도가 괜찮은데 크릴이 안 녹아서 이거 왜 안 와? 포인트는 좋아 보입니다. 좌측편에서 본류대가 앞으로 쫙 지금 뻗어나가는, 우측편에는 자그마한 홈통이 있는 그런 자리이기도 합니다. 이 홈통이 없다면은 저 본류대가 뻗어나가는 어, 저곳에서 낚시하기가 힘들겠지만은 본류대를 감아두는 어, 지류대 속에서 낚시를 하니까 낚시는 어, 편하게 낚시를 할 수가 있겠는데, 오늘은 바람이 관건입니다. 야, <laughs> 겁나게 부네, 겁나게 불어.
오늘은 여섯물입니다. 만조 시간이 한 아홉 시가 경이 만조가 되는 시간이기 때문에 지금은 뭐 중들물이 뭐 지나가고 있는 뭐 그런 시간이기도 한데요. 어, 이곳은 들물과 설물을 같이 볼 수 있는 뭐 그런 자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이고, 원래 영등철이 되면은 바람이 어, 심술궂은 영등 할미의 그 심술궂은 바람이 많이 분다고 합니다. 어, 하는데 뭐 영등철답게 어, 오늘은 바람이 어, 뒤에서 불어주는 바람 같으면 좋겠는데 완전 맞바람입니다. 정면에서 이렇게 불어오는 바람이 되다 보니 낚시하기가 갈수록 바람은 더 심해지는 것 같습니다. 아, 햇빛도 나고 바람도 조금 자고 감성돔 한 마리 크덕 하면서 물을 주면은 금상첨화인데, 지금은 물돌이 시간이 지나면서 조류가 바깥쪽으로 이렇게 좌측 쪽으로 이렇게 뻗어나가는 조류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밑밥을 지금은 당분간은 잠시 조류가 어떤 방향으로 자리를 잡을지는 지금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알 수 없는 조류에서 밑밥을 괜히 뿌려 놓으면은 음, 불필요한 그런 밑밥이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밑밥을 조금 멈추었다가 이 조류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다 싶을 때 밑밥을 뿌려서 포인트를 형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곳은 보니까 물속에 미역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도 미역이 딸리 나옵니다. 미역이 이렇게 있다는 것은 물속에 이 바위가 이 수중 여들이 많이 있다는 그런 증거이기도 하기 때문에 막 감성돔이 서식하기 좋은 막 그런 자리인 것 같습니다. 조류 소통도 좋고 어, 수중여도 제가 낚시하는 한 십오 미터 앞에 큼지막한 수중여가 하나가 어, 이렇게 박혀 있는 것을 낚시를 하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 수중여 근처를 막 집중적으로 노리고 있는데, 지금같이 저수온기 때는 감성돔이 물면은 그래도 사십 한 후반 정도, 사십 중반이나 한 후반 정도의 그런 큰 씨알의 감성돔들이 입질을 많이 보여줍니다. 그래서 지금은 수중여 근처에서 지금 낚시를, 포인트를 정했기 때문에 만약에 입질이 들어온다면은 힘겨루기를 할 틈을 주지 않고 바로 이렇게 좀 당겨내어서 띄워놓고 어, 힘겨루기를 하는, 제압을 하는 그런 방법으로 해야만이 어, 원줄이나 목줄이 어, 나가지 않을 겁니다. 저런 큰 수중턱 근처에서, 수중여 근처에서 낚시를 할 때는 입질을 받으면은 어, 턱에 이렇게 스쳐서는 원줄이나 목줄이 잘 터져버리는 그런 일이 발생을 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지금은 썰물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조류가 아침에 내렸을 때 들물 조류하고 똑같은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초썰물 때는 물돌이 시간에서 자, 위에서 좌로 이렇게 흘러갔습니다. 흘러갔는데 지금은 뭐 이 조류가 지금 썰물 조류 본격적인 자리를 잡는가는 모르겠지만은 조류 자체가 아침 들물과 똑같이 앞에서 뒤에서 앞쪽으로 이렇게 쭉 흘러가는 그런 조류가 형성이 됩니다. 조류가 굉장히 빠릅니다. 사리 물때에 가까운 조류가 어, 물때가 되다 보니 조류 흐름이 감성돔 낚시하기에는 막 너무 빠른 그런 조류인 것 같은데, 이 조류가 막 계속해서 이렇게 빠르지는 않을 거고요. 어느 정도 시간이 가면은 막 조금 멈칫멈칫할 때 막 집중적으로 밑밥을 좀 뿌려서 집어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서 지금은 밑밥을 뭐 뿌리더라도 발 앞에다가 이렇게 뿌려줍니다. 발 앞에다가 조금씩 한 주걱씩 이렇게 뿌려주고는, 멀리는 내가 처음에 그 포인트를 정했던 그 수중여 근처에는 지금 밑밥을 뿌려본들 멀리 지금 떠내려가 버립니다. 멀리 저 멀리 떠내려가 버리기 때문에 밑밥 뿌리는 것을 지금은 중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후가 젊어들면서 바람은 많이 잤습니다. 썰물이 되고부터는 바람은 자는데 물이 조금씩 빠지기 시작하니까 바닥이 훤하게 보입니다. 너무 물이 지금은 맑습니다. 완전 청물기가 수중에 있는 저 바닥에 있는 미역이 이 눈으로 시야로 이렇게 보일 정도로 물이 맑은, 이럴 때는 감성돔 낚시가 정말 힘이 듭니다. 감성돔 같은 경우에는 워낙 또 경계심이 강한 그런 어종이기도 하기 때문에 물이 이렇게 맑을 때는 갯바위 주변으로 이렇게 잘 들어오지를 않습니다. 어, 위화감을 느끼고는 들어오지를, 밑밥을 아무리 뿌려본들 경계심이 많은 막 그런 어종이 되다 보니 갯바위 부근으로는 막 접근을 하지를 않는 그런 어종인데, 그리고 또 뭐 수온까지 이게 뚝 떨어져 버린, 어, 이런 시국에서, 이런 현 시점에서 밑밥을 지금 삼분의 이 정도는 들어갔습니다. 한 자리에다가 계속해서 지금 밑밥을 뿌려놓고, 또 그리고 멀리 쳐서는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내가 밑밥이 사이에 있는, 어, 그곳에 막 집중적으로 지금은 노리고 있습니다. 음, 있지만은 들물 때는 막 그나마 잡어가, 어, 그나마 한 마리가 인사를 해주더만은 썰물이 되고부터는 잡어도, 음, 아예 입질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어, 이 미끼를 건져서는 이 손끝으로 전해오는 이 체감 온도가 들물 때보다는 썰물 때가 더 이렇게 떨어져 버리는 그런 현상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올 겨울은 유달스럽게 냉수대가, 제가 낚시를 하면서 이렇게 길게 저수온기를 나타내는 시기가 제가 볼 때는 막 처음이 아닐까 할 정도로 너무나 길게 이렇게 냉수대가 지속이 되는 그런 시즌이 되어버렸습니다. 지금은 영등철, 꽃피는 춘삼월이기도 한데, 영등철이 되면은 막 최저 수온으로 이렇게 수온을 찍었다가 다시 봄 수온으로 이렇게 서서히 올라가는 그런 시즌이기도 하지만은 평년보다도 더 수온이 내려간 그런 겨울을 이렇게 지내다 보니 낚시인들도 뭐 낚시를 가서는 뭐 입질 한번 받지를 못하고 이렇게 철수를 했지만은, 어, 요즘 보면은 뭐 여수 같은 경우입니다. 여수 같은 경우에 탑 뉴스로 나오는 그런 뉴스가 요즘 유튜브에 많이 뜹니다. 어, 그것을 보면은 올 겨울에 저수온으로 인해서 어, 특히 그 수온에 좀 약한 그런 돔들이 근 삼백만 마리가 집단 폐사를 했다는 그런 뉴스가 어, 연속적으로 지금 떠오르고 있습니다. 여수 같은 경우에 최저 수온을 사 도까지 찍었다고 하네요. 사 도 같으면은 어떻게 보면은 막 서해안에 겨울철 수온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저수온을 찍다 보니 낚시인들 뿐만 아니고 음, 어민들까지도 지금 많은 피해를 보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뭐 제가 오늘 제가 뭐 감성돔을 뭐 낚을지 안 낚을지는 솔직히 모르겠지만은, 어, 특히 올 겨울에 막 낚시를 다녀보신 분들은 정말 감성돔 한 마리 낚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어, 그만큼 힘든 어, 그런 시기인데, 정말 잡어 입질 한 마리를 보지 못하고 철수를 하는 어, 그런 경우가 올 겨울 겨울철 감성돔 낚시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막 수온을 떠나서 물색을 보니까 야, 이건 감성돔이 과연 물어줄까 하는 그런 의구심을 갖게 만듭니다. 완전 투명합니다. 왔어 왔어 왔어. 뭐야? 와, 잡았다. 씨. 삼 대 구 년 만에 잡어가 한 마리 오니까 이래 놀란다. 아, 참. 깔짝깔짝깔 하는 거를 초리대 끝에서 살짝 이렇게 휘어지는 것을 감지를 하고는 밀당을 했습니다. 당길 때가 당겼다가 밀고 당겼다가 밀고 하다 보니까 귀한 잡어가 한 마리 입질을 보여줍니다. <laughs> 제가 방송을 하면서 가장 자주 사용하는 이야기가 하나가 있는데요. 그것은 밑밥입니다. 밑밥은 잘못 사용하면 독이 되고 잘 사용하면 약이 된다고 저는 항상 이야기를 하는 그것이 밑밥. 감성돔 낚시에서 가장 중요한 테크닉 한 가지를 이야기를 해라면은 저는 항상 밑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밑밥이라는 것은 감성돔이 내가 낚시하는 이곳에 하루 종일 이렇게 머문다든지, 그리고 또 떼감성돔이 이렇게 들어왔을 때는 뭐 던지면 물겠죠. 꼭 밑밥을 뿌리지 않더라도 감성돔을 낚을 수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감성돔은 물때가 되면은, 그러니까 뭐 중들물, 초들물 이런 식으로 그 물때가 되면은 내가 낚시하는 자리에 맞게 이렇게 진입을 합니다. 이동을 하다가 들어와서는 그 밑밥이 떨어지는 것을 보고 이렇게 주워 묶고 다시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합니다. 머무는 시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을 겁니다. 그 길지 않은 시간에 내가 감성돔을 낚아내야 되는데, 어떻게 이곳에, 이 넓은 바다에 감성돔이 들어와 있는 것을 보고 내 채비를 던져 넣느냐, 어, 그렇게 할 수는 없겠지요. 예, 그런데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밑밥을 내가 어느 곳에 지금 어, 밑밥이 이렇게 바닥에 형성이 되도록 이렇게 던져 넣었느냐. 어, 저 역시 어떨 때는 낚시를 끝나고 이렇게 한 번씩 보면은 어, 밑밥을 좀 흩뿌리는 그런 경향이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사람의 심리라는 것은 한 곳에다가 집중적으로 참 이렇게 뿌려 넣기가 힘이 듭니다. 어, 하지만은 낚시를 잘 하시는 분들을 옆에서 이렇게 보다 보면은 수중여라든지 수중특이라든지 이런 것을 발견을 하면은, 아, 이곳에 감성돔이 들어오겠다는 그런 판단이 있으면은 그곳에다가 막 집중적으로 밑밥을 투여를 합니다. 투여를 해놓고 또 집중적으로 그곳만 이렇게 계속해서 밑, 그 채비를 투척을 하고 거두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물때가 되어서 감성돔이 이렇게 지나갈 때 내 미끼를 그냥 퍽 하면서 물고 가는 그런 확률이 굉장히 높겠지요. 어, 그런데 채비를 여기에 던져놓고 밑밥을 던지고, 또 저기 한번 던져보고 밑밥을 막 뿌리고, 여기에 밑밥을 막 뿌리고, 그리고 찌가 동동 떠내려가면 찌 떠내려가는 데나 막 밑밥을 뿌리고, 어, 이렇게 하다 보면은 밑밥이 굉장히 분산이 되어 버립니다. 이 넓은 분산이 되어 버리면은 감성돔이 들어왔을 때, 어, 과연 완전 흩뿌려진 그 밑밥을 몇 톨 이렇게 주워 묶고는 포인트에서 빨리, 어, 벗어나는 그런 경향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완전 밑밥을 비빌 때입니다. 밑밥을 만들 때 가을철 같은 활성도가 좋을 때는 별 문제가 없겠지만 저수온기 때는 되도록이면은 암맥이나 옥수수 같은 부산물을 좀 많이 섞어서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그것은 파우더와 크릴 같은 경우에는 물속에 이렇게 내려간다 하더라도 풀리면서 물과 이렇게 혼합이 되면서 멀리 먼 곳에 이렇게 분산되면서 또 내려가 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특히 저수온기, 특히 겨울철 같은 경우에 밑밥을 비벼서 나올 때는 암맥 같은 경우에는 한 열 봉 정도로 암맥의 양을 조금 이렇게 많이 섞어서 비벼서 가지고 나옵니다. 어떤 분들은 암맥을 한 스물 봉지 이상 이렇게 완전 암맥으로서 이렇게 밑밥을 비벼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요즘은 많이 있습니다. 감성돔을 낚아서 집에 가서 이렇게 회를 칠 때입니다. 회를 쳐 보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배를 이렇게 갈라 보면은 크릴은 솔직히 없습니다. 크릴은 없고 대부분 그 암맥이 배에 이렇게 가득하게 차 있는 그런 것을 많이 봅니다. 그렇듯이 우리가 집을 시키기 위해서 뿌려둔 밑밥 속에 들어간 그 곡물류와 그리고 크릴과 파우더 중에서 바닥에 이렇게 깔려서 감성돔을 유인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물론 크릴과 파우더 같은 경우에는 후각과 시각을 자극을 하면서 떠내려가면서 감성돔을 불러 모을 수도 있습니다. 음, 하지만은 그것은 어, 워낙 가벼운 그런 것이기 때문에 대부분 멀리 이렇게 흩어져 버리고, 어, 막상 집어를 하기 위해서 내가 포인트에다가 집중적으로 뿌려두고 감성돔을 불러 모은 것은 암맥입니다. 어, 암맥과 옥수수가 무게가 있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바로 내려가서는 바위 틈이라든지 이렇게 바닥에 예, 깔려 있는 그것을 보고 감성돔이 지나가다가 이렇게 어, 먹이 활동을 하고 어, 내려오는 바늘에 들크덕 하고 어, 잡히는 음, 그런 것이 어, 밑밥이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라 하는 것은 아니고 그냥 참고를 해서 다음에 낚시를 갈 때 발 앞에다가 이렇게 한번 던져보고는, 아, 암맥과 곡물이 어떻게 바닥에 가라앉고 어, 파우더와 크릴은 어떻게 흘러간다 하는 것을 한 번 정도는 이렇게 관찰을 해서 다음 출조 때는 막 밑밥 비비는 그 비율을 조금 조정하는 것도 좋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지금은 목줄에는 봉돌을 달지를 않았습니다. 목줄에는 봉줄을, 봉돌을 달지를 않고 그 대신 목줄의 길이를 한 이 미터 정도로 어, 조금 짧게 묶었습니다. 어, 봉돌은 지금 이비 봉돌 하나를 수중지 바로 밑입니다. 수중지 바로 밑에다가 하나를 물려 놓고는 어, 좀 뭐 입질이 예민하다는 가정하에서 되도록이면은 미끼를 먹고 난 뒤에 위화감을 좀 없애주기 위해서 목줄에는 봉돌까지 달지 않고 이렇게 바닥을 더듬어 보지만은 입질 한번 받지를 못하고 있습니다.